사랑에 대한 말씀 암송기도 암송찬양 욥기 십구 장 십구 절 말씀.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기에서 누가 이 말을 한 거고 누구를 쉽게 원수라고 부르고 있는 건가요? 욥이 친구들이 한 말을 귀담아 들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귀담아 듣는 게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욥이 친구들의 말을 따라 자기를 똑같이 비난했더라면 그는 다시 일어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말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기준으로 삼고 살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자기가 붙들고 살 신앙의 원리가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말에 휘둘려 신앙생활을 하는 영적 가스라이팅을 당하며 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에 의해 휘둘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비판하셨던 장로의 유전과 전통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지 스스로 판단하여 보게 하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암송기도와 암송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